네, 안녕하세요. 오늘 어, 이렇게 또 제가 요즘 미니어처를 별로 생활을 안 해서, 네, 오늘 그래서 한번 미니어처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미니어처 포핀쿠킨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 건데요. 네, 그러면 지금부터 포핀쿠킨 이제 메, 이거 주스, 메론 주스 만드는 포핀쿠킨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뜯어보죠. 이렇게 가루랑 가루랑 빨대 이렇게 페트병이 있네요. <clears throat> 그러면 여기다가 이제 물을 부어야 되는데, 어, 여기다가 잠시만 물을 떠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물을 이렇게 떠왔고요. 혹시나 해서 컵도 가져와 봤습니다. <clears throat> 그러면 이제 가루를 붓도록 할게요. 자, 이제 이거는 엄청 간단하기 때문에 그냥 가루, 물 넣고 가루 넣고 저어주시기만 하면 끝이, 끝입니다. 근데 이렇게 건더기도 잘 저어줘야 되겠죠? 건더기. 시간이 좀 걸리긴 하는데.
벌써 이렇게 다 녹은 것 같네요. 그럼 일단 빨찌기를 놔두고 이제 컵에다가 이걸 부, 부을 겁니다. 죄송합니다. 제가 빨대 좀 가지고 오느라. 네, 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좀 조금밖에 안 되긴 하지만 이렇게 반 정도. 네, 포핀쿠킨 주스 만들기 이렇게 <laughs> 쉽게 좀 빨리 끝나는데요. 네, 구독자, 아니, <clears throat> 시청자분들 어, 이렇게 시청해 주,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어, 그리고 좋아요랑 구독 한 번씩만 눌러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상 이예담, 예담이었습니다.